임오군란 이후 청해 간섭이 심해졌어. 게다가 왕비 일파들은 개화 정책에 소극적입니다. 이들은 모두 우리 조선의 개화에 걸림돌일 뿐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제 우리 급진 개화파가 나설 때가 왔습니다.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순 없습니다. 곧 조선에 첫 우정총국이 생기게 됩니다. 이날 이를 기념하는 축하연을 한다고 합니다. 무엇보다 큰 행사이니 왕비 민씨를 비롯해 높은 관리들이 많이 올 것입니다. 이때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이들을 모두 제거하고 우리가 권력을 잡읍시다. 좋소, 해봅시다. 일본 공사에서도 우리에게 힘을 보태겠다고 약속했어. 그럽시다!
이 조선도 일본처럼 하루빨리 개혁을 하면 이 빠른 시간 안에 서양처럼 발전할 수 있었다고 본 김옥균은 이렇게 정변을 준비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 정변이 성공할 것 같았지요. 일단 이 우정국에서 이 왕비 민씨 일파들을 제거했고요. 이 창덕궁에 있던 고종을 경우궁으로 피신시켰습니다. 그 다음 날 이 개화파들은 이 새로운 조정을 발표했고, 그리고 이 개혁안 14개를 발표를 합니다. 그런데 3일째 되는 날
큰일 났습니다. 청해 군대가 우리를 막기 위해 지금 쳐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라고요? 일본이 우리를 도와주기로 하지 않았습니까? 청해 군대가 궁궐에 들어오고 사태가 불리해지자 바로 철수해버렸습니다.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단 말이오.
이 급진 개화파들은 상당히 당황했습니다. 이 미처 도망치지 못한 홍영식은 청해 군대에 붙잡혀 재판도 없이 처형당했고요. 이 김옥균과 다른 급진 개화파들은 일본으로 도망을 했지만 결국엔 이 김옥균 같은 경우에는 암살을 당하게 되지요. 1884년 갑신년에 일어난 정변이라 해서 이를 갑신정변이라고 합니다. 또는 이 3일 만에 실패한 정변이다 해서 3일천하라고도 합니다. 자, 그런데요. 이 청과 일본의 군대는 갑신정변이 끝나면서 동시에 조선에서 철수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을 내용으로 한 텐진조약이라는 것을 맺는데요. 이 텐진조약에는 이 내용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. 이 청과 일본 군대에 만약 어느 한 군대라도 조선에 파병을 하게 되면 상대편 나라에 알리게 약속을 한 것이죠. 한쪽 군대가 조선에 오게 되면 다른 나라 군대도 조선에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.